이런 스토리가 있으면 내가 이력서 쓰고 있겠냐. 아, 별게 다 말썽이네. 그러면 이제 도와드릴게요.
아이고, 젊은이 고마워.
저거 난데?
남을 도와준다.
아저씨 누구세요? 근데 여기 어디예요? 저 아까까지 방에 있었는데.
내가 사겠어.
네? 뭘 사요? 팔 것도 없는데.
당신이 남한테 선의를 베푸는 도전. 1억이면 적당할 것 같은데.
1억이요? 1억을 저한테 주신다고요?
근데 조건이 하나 있어. 이제 당신은 평생 남에게 도움을 줄 수 없다는 조건.
별로 중요한 것 같지도 않은데. 나만 잘 살면 되죠. 팔게요. 팔죠 뭐.
오케이, 접수.
이거 껐다 키면 집에 가나? 어? 여긴 고딩 때 댄스 동아리? 야, 저때 재밌었는데.
당신의 친구 관계, 이건 10억이면 괜찮은 거래잖아?
10억이요? 이거 완전 로또인데. 팔게요. 팔죠 뭐. 친구는 다시 사귀면 되니까.
내 조건을 들어봐야지.
네.
앞으로 영원히 친구를 사귈 수 없다는 조건.
영원히. 인생은 my way죠. 팔게요.
오케이, 접수.
애들이 다 너 싫어해. 뭐라 그랬냐?
야야야, 하지마, 하지마.
야야야, 하지마.
말해봐. 야, 어디가?
참새가 짹짹 노래합니다.
이건 얼마에 사실 거예요?
50억.
이건 어떤 건데요?
언어 능력.
대화는 가능한 거죠?
물론.
팔게요. 대화만 돼도 문제 없으니까.
오케이, 접수.
이건 안 팔래요.
내 얘기는 들어보지도 않고.
싫어요.
아니, 100억인데.
안 팔래요.
애들한테 연락해야지.
앞으로 영원히 친구를 사귈 수 없다는 조건.
설마.
도움을 줄 수 없다는 조건. 1억이면 적당할 것 같아. 오케이, 접수. 언어 능력. 읽고 쓰는 도전 50억. 괜찮은 거래잖아.
별로 중요한 것 같지도 않은데.
이건 얼마에 사실 거예요?
나만 잘 살면 되죠.
이거 완전 로또인데.
팔게요. 팔죠 뭐. 친구는 다시 사귀면 되니까.
아저씨. 아저씨 듣고 있죠? 듣고 있는 거 다 알아요. 돈 다시 돌려드릴게요. 네. 돌려주세요. 제가 이거 진짜 별거 아닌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제가 잘못 생각했나 봐요. 진짜 이제 안 그럴게요. 제발 돌려주세요. 제발요. 아저씨! 돌려주세요!
세상에 첫 발을 내딛고 배움을 두려워하지 않고 또래에게 먼저 다가가며 남을 위해 선뜻 손을 내미는 이런 수많은 작은 도전으로 지금의 당신이 있습니다. 오늘의 도전은 내일의 당신입니다. 가치 있는 작은 도전, 포카리스웨트가 함께합니다. 포카리스웨트.